맛있는 말씀 가지고 소풍을 간다.
안녕.
안녕.
와, 이제 12월이 되었어요. 이번에 마지막 암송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, 우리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겠죠?
네.
이번 12월에는 무슨 날이 있어요?
크리스마스요.
맞아요. 예수님의 생일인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이번 달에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암송해 볼 건데, 자, 우리 말씀 도토리 기억하고 있나요?
네.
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!
말씀 도토리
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나와라. 자, 여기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엄마 아빠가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. 시작!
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. 아멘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 말씀은 딴딴딴 딴딴딴 주먹손으로 이 노래에 맞춰서 부를 건데 가사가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이렇게 <laughs> 나와요. 그래가지고 천천히 한번 불러볼게요. 네.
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. 아멘.
와, 지금 엄청 크게 부르는 걸 들었는데 벌써 다 배웠나요? 자, 한 번만 더 우리 씩씩하게 불러볼게요.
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. 아멘.
너무 잘했어요. 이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 친구들도 점점점 자라면서 더 사랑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 주에 열심히 연습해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